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6월 29일 목요일이고요. 음력은 5월 12일, 일지는 무오일이라고 해서 말의 날입니다. 약설은 1949년 주한미군 철수와 1995년에는 삼풍백화점 붕괴로 대참사가 일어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경차마망의 이 말씀인 즉슨 고기를 삶았는데 칼을 잃어버렸고 수레와 말이 없어진 것 같다는 뜻입니다. 일사분이여 우중성해라. 한 가지 일이 두 가지로 나뉘니 근심 걱정 가운데서도 기쁨을 잃지 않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운산월출이여 천지객명이라 먹구름이 흩어지고 달이 다시 나와주니 천지가 밝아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시작은 일이 좀 안 풀리는 듯한 그런 날인데 아니 나중에는 나아지겠다니 잘 참고 하루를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소띠 차례입니다. 재수유의의 모산다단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재수는 찾아왔는데 머릿속에 그 복잡함이 너무 많겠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마귀경영에 득처환실이라 일을 진행하는데 쉽지가 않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든 날이라는 그런 뜻의 말씀이 되는 거죠. 숲은 안 커요. 낙제기 중이라 그저 분수를 잘 지키며 평범하게 지내는 것이 가장 좋으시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큰 기대 없이 평범하게 하루 보내시고 내일을 기다리시는 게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만숙의 화요 내듣기지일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 즉슨 나무에 그 늦은 꽃이 피어났는데 그로 인해 길함을 얻겠더라는 뜻입니다. 재성추문에 소재가 되기라 재물이 나를 비춰주어 재물 크지는 않아도 작은 것은 가질 수 있겠다는 말씀입니다. 막간 서방에 괴몽침실이라 서쪽 방향을 가지 말아야지 괴이한 것이 몸에 침범할 수도 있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대부분 그런 대로 괜찮은 날인데 서쪽 방향으로 가는 것만 삼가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띠 차례입니다.
불식등면에 재리지더라. 이 말씀이 즉슨 쉬지 않고 열심히 또 부지런히 일을 하다 보면 그 재운과 이익이 찾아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재서 여유 거거다 보기라 모든 일들이 목적한 바를 이룰 수 있도록 갈수록 복이 들어와주는 하루라는 뜻의 말씀이지요. 재물풍만에 생활태평이라 재물도 풍족함이 없어 생활이 평안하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근심 걱정할 필요 없는 좋은 하루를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용띠 차례입니다. 승춘 우유 특제기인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꽃이 봄비를 맞으니 녹을 받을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제 관계와 거구영신이라. 이 말씀은 재리와 관계에서 지나간 것은 없지만 새로운 것에 함께 들어있더라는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제 관록에 적소성대라. 재우는 관록에 있으니 작은 노력으로 크게 얻게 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혹시 관공서에 갈 일이 생기신다거나 진급을 하고 더불어 이득도 생기실 일이 있는 그런 하루를 보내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산두초록에 월락수성이라 했습니다. 산머리에 풀이 우거져 있어 달빛에 떨어지는 물소리 같더라는 말씀입니다. 양무 손채에 질병가외라 손재수나 잔병이 찾아올 수가 있어 건강을 특히 유의하는 날이 되셔야겠답니다. 재성조화의 필심득재라 재성이 나를 도와 재물 우는 나에게 와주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지 않으니 건강 특히 조심하시고, 반면 재운은 작게라도 찾아오겠다니 행복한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탄식불멸의 우정출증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근심이 생겨 탄식을 하게 되고 즐겁지가 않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신유질 우에 불열증복이라. 혹시 몸에 병이 생길지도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시다면 또 다른 근심이 생기겠다고 합니다. 금일지수는 구관축일이라. 오늘은 모든 게 다 그 하향세인데 혹시 만약 직장이 없으신 분이라면 직장이 생겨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근심 걱정이 생길 수도 있을지 모르겠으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하루 잘 넘겨 내일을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산 홍도의 득대춘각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홍도가 남산에 홀로 피어 있어 외로워 보여도 혼자 그 봄빛을 다 맞을 수가 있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동남양 방의 이거측길이라 동쪽과 남쪽 양방향과 남쪽 방향으로의 이사를 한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없겠다라는 뜻입니다. 막근 시비에 혹유구설이라 구설수가 불안하니 시비에 말려들지 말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좀 편안하겠지만 다른 사람과 시비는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그런 하루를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춘의 한 고기여 도처유일의 이야기인즉슨 봄이 겨울 내에 채웠던 골짜기에 돌아온 것처럼 나의 길한 운이 이렇게 돌아왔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일심구사의 필연 성공이라 한 가지 마음으로 하고 싶은 일을 도전을 하신다면 그 반드시 성공을 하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금일 운수는 재수대길이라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자면 재수가 참 좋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아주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출루득차여 일행만리라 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수레를 탔더니 그 길로 만리를 갈 수가 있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날에는 자동차를 타고 멀리 떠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그런 말씀이죠. 백사여 의에 종견되리라 생각하고 하려는 일들도 전부 여유롭게 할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재수 무흠의 소유관재라 오늘의 재수에는 그 흠이 없겠는데 혹시나 관재가 있을 수가 있으니 이 점만 잘 피하신다면 걱정 없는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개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문제 수여 득이반실이라 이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재수를 물어본다면 얻는 것이 있겠지만 그중 반은 나가버리겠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길중 유흉에 복제가외라 길한 중에도 흉함도 있어 적재가 조금 두렵겠더란 뜻입니다. 약비여차에 화재가외라 만일 그렇지가 않으시다면 불을 조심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좋은 가운데 안 좋은 것들이 눈에 많이 보이니 특히 불을 조심하여야 되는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상하삼교여 선난 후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윗사람 또 아랫사람이 서로 싸우게 된다는 그런 말씀인데, 다행히 먼저는 어렵더라도 나중에는 풀어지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길은 기해에 백모지추라 길한 운수가 돌아왔으니 여러 가지 모든 좋은 생각이 깨어난다는 말씀입니다. 수증유권의 능소능대라 권세가 나의 손에 쥐어져 있으니 모든 일들도 잘 풀어져 나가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다툼이 있어도 잘 풀리고 일도 편안하게 풀어지겠다니 괜찮은 그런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아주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6월 29일 띠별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비가 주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또 비 소식이 있으니 미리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주말에는 다행히 비 소식은 없는 것 같으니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네 가득하시기를 빌어드리면서 하루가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